그럼 무슨 사건이 있었느냐? 저 에벤에셀 사무엘상 사 장에 가면 이십 년 전에 에벤에셀에서 블레셋과 전쟁을 해요. 지금도 블레셋과 전쟁에서 이겼잖아요. 저기서도 전쟁을 해요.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쳤던 곳이 바로 에벤에셀이에요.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 나와요. 그리고 블레셋은 바로 맞은편에 있던 이 정도 돼요. 아벡이라는 곳에 진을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무엘상 사 장을 이렇게 보면요, 보통 <clears throat> 성경에서 두 군대가, 두 나라가 나와서 딱 붙잖아요. 그럴 때 어느 나라를 먼저 쓰느냐에 따라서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 나라가 싸움을 시작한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블레셋이 쳐들어, 블레셋 군대가 왔고 그 다음에 뒤이어서 이스라엘 군대가 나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누가 쳐들어온 거예요? 블레셋이 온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군대가 나갔고 블레셋 군대가 왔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스라엘이 쳐들어, 이스라엘은 쳐들어가면 안 되나요? 쳐들어가요. 이스라엘도 가나안 다 쳐들어갔잖아요. 가나안 열두 지파 다 쳐들어가고 못 지른 거잖아요. 그 시대 얼마 안 지났잖아요. 사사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근데 사무엘상 사 장, 아니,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이 사건을 기록할 때 이스라엘이 먼저 에벤에셀에 진을 쳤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블레셋은 아벡에 진 쳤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스라엘이 쳐들어갔을 것 같아요. 뉘앙스는 그래요. 어, 그러면은 이스라엘이 자신만만했겠죠. 싸워볼 만하다, 블레셋하고. 블레셋은 다섯 개의 도시국가가 뭉쳐서 연합했고 만든 나라예요. 근데 굉장히 센 나라입니다. 어쨌든 쳐들어갔어요. 그래서 딱 붙었어요. 어떻게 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졌어요. 사천 명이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깜짝 놀라서 도망쳐왔어요. 왜 놀랬냐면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자기들이 진친 데가 어디예요? 에벤에셀. 무슨 뜻이라고요? 도움의 돌이에요. 그러니까 도움의 장소인 거예요. 돌도 되지만 장소. 도움의 장소에서 당연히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전투적으로도 자신 있다 해서 갔는데 사천 명이나 죽은 거예요. 첫, 졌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장로들이 모여서 당연히 생각하죠. 왜 졌을까? 그래서 떠오른 게 뭐예요? 언약궤가 없었다. 그동안 전쟁할 때 언약궤 갖고 나가서 이겼는데 우리 언약궤를 안 가져왔구나. 언약궤는 어디 있었냐면 저 위에 실로에 있었어요. 제사장님과 함께. 언약궤가 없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뭘 하다가 일이 잘 안 되면 어, 기도하고 했나? 이런 생각하잖아요. 제가 이 감기가 걸렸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하고 있, 저는 이제 거의 끝났어요. 한 달 간다더니 한 달 가는 것 같아요. 약을 먹어도 안 낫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냐면 아, 기도하고 약을 먹어야 되는데 기도를 안 하고 약을 먹어서 안 낫나? 이런 생각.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생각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안 도우셔서 생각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실로에 가서 언약궤를 가져오라. 그러면서 실로에서 언약궤를 불이 나게 가져와요. 에벤에셀까지. 그러면서 생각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을 본다. 너 딱 기다려. 좀만 기다려. 그래서 딱 왔어요. 그리고 나갔습니다.
전투를 했어요. 언약궤와 함께 실로에 있었던 제사장, 당시 제사장들 홉니와 비느하스, 나쁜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이 넌 죽을 거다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그 두 사람도 왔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도 있지 언약궤도 있지 이제 됐어. 그리고 나왔는데 두 번째 붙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삼만 명이 죽어요. 대패를 해요. 그리고 언약궤도 뺏겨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자리에서 죽어요. 하나님 예언대로. 이 죽었다는 소식을 너무 깜짝 놀라서 병사 하나가 실로에 가갖고 이들의 아빠였던 엘리 제사장한테 얘기했더니 그 얘기를 듣던 엘리 제사장이 의자에 앉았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어요. 엘리 제사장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있던 비느하스의 아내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도 그 자리에서 아기를 낳다가 죽어요. 그것도. 그러면서 한마디 해요. 자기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 그래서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어요. 이가봇은 영광이 떠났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스토리가 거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그 다음 그 언약궤를 가져간 이십 년 전 얘기예요. 블레셋 사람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의 신을 포로로 잡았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블레, 그 언약궤를 갖다 어디다 놓으면 자기 신전 앞에 안에다 집어넣어요. 마치 감옥에 가둬두듯이 자기 신 앞에 놔둬요. 다음 그림 한번 볼까요? 네. 저 에베네셀에서 아벡이 있었죠? 여기 싸웠어요. 그 다음에 블레셋 그거 아스돗이라는 곳에 아스돗, 가드, 에글론, 뭐 에글론 이런 데다가 다 이스라, 아니, 블레셋의 도시들이에요. 근데 에스돗으로 갖다 놨어요. 그 당시에 에스돗에 있는 신이 뭐냐면 다곤이라는 신이에요. 다곤 신은 한마디로 남자 인어처럼 생긴 신이라고 생-, 얘기들 해요. 물고기 신이에요. 그래서 무-, 밑에는 고기고 위에는 팔다리 있는 사람이에요. 남자. 그 돌상을 만들어서 세워져 있는 신전 안에 언약궤를 갖다 놨어요. 그러면서 너, 너는 이제 이스라엘의 신이었죠. 언약궤. 이스라엘 신은 참 이상하게도 생겼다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뭐, 모양도 없고 상자잖아요. 갖다가 딱 거기다 놔두고서 이제 포로로 잡아놓고서 갔어요. 다음날 와봤더니 이 다곤 신상이 언약궤 앞에 엎드려서 절하고 있는 거, 엎어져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세워놓고 갑니다. 그 다음날 왔더니 이번에는 목이 잘리고 양손목이 잘려서 엎어져 있는 거예요. 언약궤 앞에. 그리고 그 <clears throat> 아스돗이라는 지역에 독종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아, 저거는 언약궤 때문이구나. 이스라엘의 신 때문이구나. 그리고서는 그 신을 어디로 보내요? 가드로 보내요. 다른 도시로. <laughs> 자기는 무서우니까. 근데 그러자 가드에서 또 독종이 일어나서 더 많은 사람이 죽는 거예요. 이 가드 사람들도 깜짝 놀라가지고 그걸 다시 에그론으로 보내요. 또, 또 옆에 있는 다른 도시로 지내 불러서. 그랬더니 거기서도 이제 사람들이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그러면서 일곱 달이 흘렀어요. 그런데 그곳에서도 독종이 일어나서 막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곳에 있는 점술가들이 얘기를 해요. 이거는 이 언약궤, 이스라엘의 신이 노해서 그런다. 그러니까 이 신을 이스라엘에 돌려보내야 된다. 그것도 그냥 보내면 안 되고 번제물을 갖고 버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독종, 금으로 독종 다섯 개와 독, 금으로 된 쥐 다섯 개를 형상을 만들어요. 이 쥐 다섯 개는 우리 다섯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겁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이렇게 해, 그런 의미로 그렇게 만들어서 수레에다 싣고 그리고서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뭐 그 과정 속에 뭐 젖을 뗀 암소 두 마리에다 얹어갖고 벧세메스라는 곳으로 보내요. 벧세메스는 이제 요 가까운 데 있죠. 그래서 에글론에서 벧세메스로 어, 소에다 실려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독종의 재앙이 없어졌어요. 벧세메스로 돌아오니까 그 에벤에셀 전투에서 지고 나서 한 칠, 팔 개월 지났을 때 걸로 돌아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하나님께서 돌아오셨다. 그리고서는 이제 막 되게 좋아했겠죠. 그렇죠? 그리고서 막 좋아해갖고 레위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가갖고 막 그 소를 잡아갖고 번제를 드리고 막 이렇게 했어요. 선지자들도 모여가지고 막, 막 축하를 했어요. 그리고 났는데 벧세메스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거예요. 여기 보면 아, 궁금해가지고 이 언약궤 어떻게 생겼지? 그러고서는 가서 들여다보다가 사람들이 죽어요. 성경에 보면 여기 보면 오만 명 가로 열고 혹은 칠만 명 이렇게, 아니, 칠, 칠만 명 틀렸어요. 칠십 명이에요. 칠십 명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성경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가로 열고 오만 그리고 가로 닫고 칠십 이렇게 돼 있어요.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나와요. 사무엘상에 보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어떤 사본에는 오만이란 말이 있고 그래서 오만 칠십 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본에는 그 말이 없고 칠십 명 이렇게만 돼 있어요. 제 생각에는 칠십 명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계속 백, 번역 백 개 쓰잖아요. 필사를 하다 보면 그 글자 하나의 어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우리나라처럼 뭐 아라비아 숫자처럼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 갖고 있는 자음 모음이 수를 나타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조금만 삐끗해도 수가 다른 숫자로 보일 수 있어요. 글자 자체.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기역이 숫자 몇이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그게 삐끗하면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당시 벧세메스에는 오만 명 정도 사람이 살지를 않았어요. 그 정도 엄청난 인구가 살 수가 없어요. 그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칠십 명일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 그렇게 가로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죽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돌아오신 줄 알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은 거예요. 그 앞에서 선지자들, 레위인들 다 불러갖고 제사 지내고 번제 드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봤다는 이유로 칠십 명이나 죽은 겁니다. 놀랬겠죠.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언약궤를 기럇 여아림 그 위에 있죠? 그쪽에 갖다 놓고 그곳에서 이십 년을 놔두는 거예요. 방치해두는 거예요.
기럇 여아림이라는 저곳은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경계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예요? 내가 블레셋에서 나왔지만 이스라엘 너희에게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그 상태로 이십 년이 흘러요. 그리고 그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에게 철저하게 핍박받고 억압받고 짓눌리면서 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살면서 기럇 여아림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떠올렸겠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니어도 하나님이시구나. 스스로 블레셋을 다 초토화시키고 돌아오셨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니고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면서 또 들었던 생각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자기들이 잘나서 사사시대, 여호수아 정복시대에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라는 말에 있는 첫 번째 의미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말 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그래도 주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할 때에는 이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저는 하나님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고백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까지 날 인도하셨습니다라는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아벡 전투를 보면서 이런 생각 들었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약궤를 가지고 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언약궤를 가져가면 이긴다라는 생각이 있었겠죠. 언약궤가 블레셋을 무찌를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까요? 언약궤에서 레이저 광선이 착 나와. 레이더스라는 영화 아세요? 레이더스, 인디아나 존스 일 편. 거기에 보면 언약궤를 찾는 거예요. 그 뚜껑을 딱 여니까 거기서 천사 같은 사람이 나왔다가 다시 악마로 변하면서 다 죽이거든요. 한 번에. 그런 것처럼 언약궤에서 무슨 레이저가 나간다든지 뭐 언약궤 만지면 다 죽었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 건드려서 죽을 거다 이런 생각 했을까요? 안 했겠죠? 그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나와서 전투를 나갈 때 그들 마음속에 있는 생각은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면 누가요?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어, 사 장 삼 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그들이 졌을 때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아니하였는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라고 얘기해요. 자기들이 진 게 하나님이 패하게 하셨다라고 알았어요. 언약궤를 가져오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지. 도움의 곳인 에벤에셀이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언약궤도 가져왔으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믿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뭐라 그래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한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요, 우리가 이런 생각 안 합니까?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믿음이 있어요. 우리는 예배 잘 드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야 라고 믿잖아요. 근데 이게 믿음이 아니라 이용하는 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열심히 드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잖아요. 아, 어떻게 해야 하나? 우리 그 답을 오늘 읽은 사무엘상 칠 장에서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답이에요. 저희가. 사무엘상 칠 장에 오면 이십 년이 그렇게 흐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상태에서 이십 년이 흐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이제 하나님 앞에 모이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미스바라는 곳에, 아까 첫 번째 지도에 나오신 미스바라는 곳이 약 이스라엘 전체 중간쯤에 있고요. 약간 높은 지대예요. 그리고 굉장히 이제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을 전체를 다 소집을 해요. 사무엘. 우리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 이스라엘 백성이 다 모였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어, 번제를 드리고 죄를 회복하고, 아, 회개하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사무엘상 칠 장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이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다라는 소리를 듣고 누가 치들어와요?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전쟁하러 모인 거예요? 기도하러 모인 거예요? 기도하러 모였어요. 무기를 가져왔을까요? 안 가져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소리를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도망가든지 무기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두려워했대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그냥 모였는데, 집회하러 모였는데 총칼 들고 막 그 군인들이 온 거예요. 도망가든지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사무엘 선지자에게 얘기해요. 우리를 위해서 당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기도를 해요. 왜 그들이 도망가지 않고 두렵지만 그렇게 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어떻게 했대요? 사모하니라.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두려움을 이긴 거예요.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을, 도망가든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은, 안 그러면 망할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 그 두려움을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이긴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되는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라는 말 속에 있는 두 번째 담겨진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우리의 두려움을 이깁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너무 힘들고 두렵고 정말로 무섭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더 사모하기 때문에 내가 도망가지 않고 내가 그 두려움을 이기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에스더 공주, 에스더 왕비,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이기는 거죠. 다윗과 그 세 친구, 다니엘과 세 친구들 풀무불 속에 사자굴이 있지만 그러나 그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으로 다니엘이 어떻게 해요? 창문을 열어놓고 여전히 하나, 하나님 계신 곳을 향하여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겁니다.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향한 기도는 믿음이 되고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는 기도, 우리가 하는 예배, 신앙의 생활들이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채워질 때, 네, 그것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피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라는 말 속에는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뭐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셔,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에는 하나님 앞으로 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마음이 들어있죠. 사무엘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바람처럼 십삼 절에 보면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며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그래서 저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최소한 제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손이 우리 아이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목회자니까 사무엘이 그 당시에 영적 지도자였던 것처럼 저 역시도 제가 사는 날 동안에, 최소한 제가 사는 날 동안에라도 우리 진리나눔교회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블레셋을 막으셨던 것처럼 악한, 악한 세력들을 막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도 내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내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길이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다 그러는 거죠. 그러면 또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갈수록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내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손이 멈추지 않도록 내가 기도하리라. 하나님을 사모하리라. 이렇게 고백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